저는 그걸 보고 제일 웃기는 게 여자가 싫은 척을 하면서 끌려가가지고 테이블에 앉아서 같이 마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미국에서는 뺨때기 맞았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아니에요, 싫어요 그러면서 가가지고 같이. 안녕하세요, 기성현덕순입니다. 네, 다른 사람은 저를 6시 내 고향에서도 알죠? 덕순이라고. 저는 미국 미네소타주에서 왔습니다. 지금 거의 5년째 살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게 된 이유는 제가 살던 데가 좀 지루했고 인생에 조금 더 다르게 살고 싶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어린 시절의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살고 싶었고, 그리고 한국 여자들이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왔습니다. 한국에서 사는 건 너무 좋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3단계 갈까 말까 하니까 제가 아는 한국이 아니지만은 그거 이외로는 너무 좋았어요. 그냥 뭐 밤문화도 있죠. 뭐 사람들 만나기도 편하죠. 대중교통도 좋죠. 너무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제가 이제 대중교통밖에 안 탔거든요. 미국에서는 대중교통을 타도 사람들이 순서가 있어요. 나이 떠나가지고 뭐 그 순서대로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한국은 그게 아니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 지하철 문 열리면 어떻게 돼요? 우와! 달려가잖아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성급하고 그 앉기 위해가 너무 그런 거예요. 저는 그런 거를 좀 이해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처음에. 제가 EDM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 클럽 문화가 아주 달라요. 미국에서는 보통 사람들은 음악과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친구를 사귈 수 있고 남자가 여자한테 얘기하고 여자가 남자 얘기해도 막 이 사람을 꼬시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친근감 있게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인데, 내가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그 똑같은 거를 여기려고 하는데 제일 깜짝 놀란 건 남자들이 클럽에서 여자의 손목을 잡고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끌어당기는 거예요. 엄청 충격이에요. 와, 저 미국에서 저렇게 했으면은 절대 못 들어와요, 그 클럽. 그냥 banning list에 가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너무 문화적인 차이가 있었고, 미국에서는 그냥 아무나 친구랑 할 수 있고 그냥 누구랑 어울려가지고 그냥 얘기할 수 있고, 그런데 여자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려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찝쩍거리는 건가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나? 그게 아니고 나는 그냥 friendly guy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힘들었어요. 저는 그걸 보고 제일 웃기는 게 여자가 싫은 척을 하면서 끌려가가지고 테이블에 앉아서 같이 마시는 거예요. 아니, 미국에서는 뺨때기 맞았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문화에서 되게 웃겼고, 뭐 저도 좀 특이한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나한테도 물어봐가지고 테이블에 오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뭐 고맙고 좀 얘기를 하고, 근데 저는 친근감 있게 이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고 뭐 그런 걸 되게 잘 알고 싶고, 그래서 그 재밌게 놀았는데 역시 분위기가 달라요. 한국에서는 조금 더 클럽에 가면은 사람들이 좀 목적이 있게 클럽을 가는 것 같아요. 하나 더 신기한 거는 미국에서는 클럽 안에서 담배를 못 피는데 한국에서는 담배를 피니까 그것도 되게 쇼킹이었어요. 아, 하나 더 있었어요. 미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뭐 스포츠를 하고 뭐 이렇게 좀 더 지구력이 더 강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냥 음악에 drop이 오죠. 팍팍팍팍 하면서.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 drop이 오면은 한 10초 동안 예! 하고 그냥 한 20초 정도 사람들이 up을 시키고, 근데 미국에서는 2시간 동안 사람들을 up 시킨 적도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면에서 깜짝 놀란 거예요. 미국의 택배 시스템은 정말 <laughs> 느려요. 뭐 하나 받으려면은 거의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돼요. 아니면 더 기다리든지. 그러니까 한국은 어쩌다 시키면은 그날 오잖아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와, 한국 너무 살기 좋다. 미국에서는 그냥 <laughs> 그 문간 아래다 그냥 놓고 그냥 가요. 그래서 어쩔 때 그게 없어지는 경우에서는 뭐 이제 뭐 insurance 뭐 그런 거 사인해야 되고 막 그러는데, 거기는 그냥 별로 상관 안 해요. 자기 직업이고 그냥 하고 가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와서 전화도 해주고 그냥 뭐 우리 이거 문자도 보내주고 그냥 많은 면에서 놀랐어요. 그리고 택배가 그렇게 많은 게 또 되게 신기했어요. 도로 나가면은 택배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 문화가 없어요, 미국에서는. 택배 아저씨들이 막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막 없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신호등에서 기다리면 분명 택배가 5명에서 10명 다 기다리고 있잖아요. <laughs> 이러니까 배달이 빨리 되는 거구나. 그래서 한국은 인구가 되게 많잖아요, 조그만 도시 안에. 그러니까 이 택배 시스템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미국은 땅이 넓어가지고 그 땅에 비해서 인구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택배 시스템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이 뭐 특별히 자기 혼자서 그 서비스를 할 수 있는데, 그 서비스를 알기 위해서도 사람들이 엄청 돈을 내야 되고 엄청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그 마케팅을 한 다음에 이 사람들 수익이 없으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일 빠른 거는 피자 딜리버리, 그거밖에 없어요. 그거 피자는 식으면 안 되니까. 근데 그거 이외에는 <laughs> 빨리 배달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미국인들이 느낀다는 택배 업체 인식인데 아마존?
네. 네.
페덱스는 왜 집에 있는 물건까지 훔쳐가는 거예요?
<laughs> 아이, 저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게 한 번이라도 뭐가 잘못된 경우가 있으면은 사람들이 그거 갖고 되게 이슈를 만들어요. 이제 한국에는 택배 업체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한 명한테 이렇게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미국에서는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페덱스하고 UPS하고 아마존은 조금 최근에 좀 더 많이 올라온 거고. 근데 아마존이 분명히 이 광고를 만들었을 거예요. 아니면 이거를 밀었던지. 저는 페덱스를 많이 받았어요. 페덱스에서는 저 정도는 <laughs> 절대 아니고 그냥 문 안에 딱 놔두고 그냥 가요. 그런데 아까 아마존처럼 뭐 이렇게 의자를 막 다시 펴주고 막 전혀 없어요. 한국의 또 장점은 CCTV가 많아요. CCTV가 많으니까 나는 언제 어디서 찍힐지 몰라요. 제가 들은 바에서는 우리가 7초 안에 CCTV 다른 거에 찍혀요. 우리 7초 여기 찍히고 7초 안에 여기 찍히고 7초 여기 찍히고. 그러니까 어디서 무슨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요. 나쁜 짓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미국에서는 CCTV라는 개념이 거의 없어요. 땅이 되게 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던 물건을 던지던 뭐가 부러지던 내가 안 그랬는데 그러면 돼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런 게 다 보험이 또 돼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별로. 이렇게 찍히고 아마존 프라임 이렇게 하는 것 같이 요런 식일 거예요. 근데 저렇게 뭐 화분을 움직이고 막 그런 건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당하다 보니까 이런 걸 <laughs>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분명히 아마존 프라임이 좀 민 거예요, 이거를. 한국의 정말 큰 장점은 미국에 제가 살 때 정말 어딜 가려면은 작정을 하고 가야 돼요. 제가 미네소타 살았거든요. 미네소타 사는데 정말 좋은 산에 가려면 콜로라도까지 가야 돼요. 멈추지 않고 그냥 기름만 넣고 차에 가도 16시간 걸립니다. 16시간 걸리면 그때가 시작이에요. 산에 올라가는 게. 그럼 벌써 힘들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봐요. 설악산 가는 것도 2시간 걸리고 주변에 서울에 산 관악산, 뭐 도봉산, 북한산 가려면은 1시간 안에 갈 수 있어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그게 그냥 아무런 산도 아니고 산 자체가 아름다워요. 미국에서는 정말 큰 이런 스케일로 되게 아름다운 산이 있지만은 그거를 경험하고 싶으면은 정말 며칠이 다 필요해요. 사람들이 정말 안 가고 싶은 곳까지 계속 뚫고 힘들게 가야 돼요. 그런데 한국에는 정말 여기는 이런 호수가 있지, 여기는 이런 바다가 있지, 이런 해변이 있지, 이런 산이 있지, 이런 계곡이 있지. 어디 가든 1시간 안에 정말 아름답고 아기자기한 데가 너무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국이 옛날에 침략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국이 침략을 그렇게 많이 당하면서 다른 나라가 다 굴복을 시키지 못했어요. 왜? 산이 너무 많으니까. 산 넘어서 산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산들이 되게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그 지역마다 되게 거기만의 매력이 있고 거기만의 아름다움이 있고. 미국은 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미네소타 산다 그랬죠? 거의 옥수수 밭밖에 없어요. 그거는 7시간 동안 옥수수 밭만 보는 거예요. 똑같아요, 배경이. 너무 싫어요. 제가 EDM music을 안 좋아했으면 저 미쳤을 거예요, 거기 가면서. 볼 게 없으니까. 한국의 장점은 사람들이 좀 사회에서 같이 하는 거를 되게 잘해요. 미국에서는 자기 개방적인 그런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큰일 났어요. 너무 사람들이 대책이 없고 뭘 해야 하고 이 코로나를 어떻게 극복하는 걸 몰라요. 한국에 코로나가 처음 터지고 외국 사람들이 아시안들을 되게 무서워했어요. 갑자기 이제 한국이 이제 그 1차가 터졌을 때 사람들이 같이 이걸 하면서 코로나를 극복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인구가 많은 데에서 코로나가 이 정도로 안 퍼졌다는 게 정말 신기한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에는 다 퍼져 있는데도 세계 25% 코로나가 미국에서 와 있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자기 몸을 되게 깨끗이 하고 손을 잘 닦고 사회적인 말을 잘 들어요. 뭐 거리두기 하면 오케이 하고. 그러니까 코로나 방제가 잘 된 거예요. 지금 뭐 2탄이 터졌긴 했지만은 그 전까지는 세계가 한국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 2차 지금 터졌잖아요. 벌써부터 상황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극복을 잘할 것 같아요. 말 안 듣는 분들이 있잖아요. 조금 더 그걸 주의를 하면 이거를 빨리 극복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의 제가 한국에 처음 와가지고 이 충격을 받은 거를 좀 얘기를 했는데요. 그 충격은 또 문화 차이도 있고 제가 못 보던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좀 충격을 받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뭐 그러려니 하면은 다 괜찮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